봐.
왜 공이 안 나오냐?
원래 스윙은 이렇게 쳤어요.
배트를
아, 그래?
어? 그렇게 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.
아니, 범모 스윙 크게 헛스윙하는 거 많이 봤는데?
니 딱 어깨 올려놓고 그냥 바로 이렇게 찍어치잖아.
이렇게.
그러니까 그게 짧다고 이게 폭이.
이게 짧은 거예요?
여기가 짧아.
근데 이거 하지 말랬어요, 지호가.
아니야, 더 스윙 더 컸어.
이렇게 하래요.
그게 나은 것 같아, 나도.
귀 옆에 붙이래. 아, 공이 없나 보네.
아, 와, 명석이 형 저거 거의 한 통 다친 거 아니야?
그래? 아, 지금 손이 마탱이 갔어 지금.
<laughs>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? 근데 저거 최고라서 팔 한 20개 걸치고 다친 거 같은데?
번트를 한 수십 개 쳤잖아. 좋아, 그래도 나 요즘 중견수 잘했지?
네?
중견수 잘했지?
네.
내 에러율 빵이야. 에러율 빵이라고.
형, 중견수 수비 지리던데요?
중견수 자리 잡으셔야 할 것 같던데?
중견수 나 실수 에러 별로 안 써.
아니, 그리고 졸라 뛰어가서 잡은 거 진짜 소름 끼쳤어요. 졸라 멋있었어요.
아, 패스 같은 거?
이거
이거 딱 빠질 줄 알면 진짜 2루타다 이랬는데.
근데 그걸 형들이 강제로 수비하던데.
아니, 근데 그거 잘한 수비였어요.
영상이 안 찍혀.
아, 그 멀리서는 안 치.
저도 형 올린 영상 중에 형 거 있나 보려고 했는데 없어.
외야가 중견수가 골 보기가 쉬워.
중견수가 수비가 제일 편한 것 같아.
아니, 중견수가 뛰어.
그지같이
와, 씨.
이거 타구 속도 잴 수 있으면 그걸로.
네, 아까 보이더라고요.
아, 아까 118 나왔어.
그냥 자기 던지는 공보다 빠르면 되는 걸걸요, 타구 속도가 아마?
요즘 펜스 잘하던데?
완전 패스?
어.
졸라 퇴물된 지 오래 아니야?
퇴물돼서 텍사스 갔는데 텍사스 가서 잘하고 있어.
오, 진짜?
쟤도 홈팀 버프 받아서 쟤 텍사스 쪽이라.
대박이다.
아, 힘들어.
와, 이거 끼자마자 바로 물집 잡히네. 3.
그거? 아니 이거 범모 거야? 범모 장갑 줬는데 왜 이거 그거 자꾸 쓰냐?
제 거요.
저 이게 더 편해요. 아니, 다른 게 손가락 길어서 안 맞더라고요.
제 손이 짧아가지고.
아씨, 오랜만에 해보니까 이게 다 보네.
열려서 맞았다.
화이팅.
뭐 게임은 성적 좀 볼까?
아, 시간 좀 올라가 빨리 빨리. 아까 10시 왔는데.
아우야.
이거 5회 다 되면은 이제 우성이가 끊어라.
그래. 어우.
어? 그럴 거야? 그러면 또 돈 다 쓴 거 같잖아.
네.
근데 애들이 돈 보내주면 막 돈 버는 느낌.
<laughs> 기분 좋아요.
진짜로.
아, 근데 나 마음 약해서
저랑 돈 묶어 보내드릴게요.
후배들 거 못 받을 것 같은데.
자, 이제 마무리니까 할인해줄게.
카카오페이?
5,000원씩만 내.
아, 저도 보내야 되죠.
아씨. 카카오페이 없어요, 형?
이제 결산 할인이야.
5,000원씩이요?
어.
그 범모 거랑 제 거랑 한 번에 보내드릴게요.
우성이도 5,000원만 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나머지 다 써버려도 돼. 다 쓰고 말만 해. 다 떨어졌다 그래.
보냈습니다.
토스 왔네.
고맙습니다.
네, 토스 됐어. 형 토스 없어요?
있긴 한데.
전 카카오.
어, 카카오가 더 좋아.
어? 카카오 안 떴어. 안 떴는데.
우린 또 배운 사람이니까. 어휴. 범모도 확실히 그 뭐냐,
아, 너무 앞에서 칠라 그랬어.
와우! 오.
몸 빼면서 파워도 없어진 것 같아. 파워도 떨어진 것 같아.
어머, 약간 김하성 같이 칠라 그러네.
이제 최대한 몸 이용해야 돼요.
풀스윙?
옛날 파워가 없어요.
김하성은 키도 작더만 180 안 되더만.
그래? 호리호리 커버린 건가?
근데 걔 힘이 지려요. 팔 보면은 키 작은 세임제예요, 걔.
맞아, 힘.
걔 손이 진짜 크대.
손.
김하성이요?
진짜 팔 존나 커요, 걔.
부럽다.
진짜 손목 한 이만하던데? 이만.
아이고.
여자들한테 인기 많겠다. 김하성 정도면 막 달라붙겠지.
아, 대박이다. 그 터미네이터 새 시리즈 나온 거 알아?
와, 방금 되게 잘 받았다.
이게 1편인가 2편 그 엄마 역할로 나온 분이잖아.
존 세라 코너.
근데 또 나와 이번 걸로.
멋있네. 형 근데 여기서 연습, 어,
우성이 한 번 더 하실 거죠?
나도.
저 이거 라스트 할게요.
여기서 계속 연습하면 자기가 성적이 늘어요? 형 1할이잖아.
아, 잘 안 했어. 그래서 그래.
야.